지금부터 집중하세요. 이월 이일 아침 주요 뉴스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뉴스입니다. 이번 주 국내 증시가 주목받고 있는데요. 정부의 코스닥 삼천 의지가 강한데요. 코스닥이 힘을 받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. 두 번째 뉴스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새 연준 의장을 지명했는데요. 그런데 그 인물이 바로 케빈 워시입니다. 이 소식에 금과 비트코인이 폭락했습니다. 세 번째 뉴스입니다. 올해 일월 수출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네요. 전년 대비 무려 삼십삼 점 구 퍼센트나 급증했는데요. 벌써 팔 개월 연속 플러스 성장입니다. 칠천억 달러 달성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. 네 번째 뉴스입니다. 올해 해운업계 실적 전망이 엇갈립니다. 에이치엠엠 영업이익이 약 사십 퍼센트 감소할 전망인데요. 반면 팬오션과 대한해운은 개선이 예상됩니다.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. 산업용 전기요금 체계가 개편됩니다. 낮에는 내리고 저녁과 밤에는 올리는데요. 반도체, 철강업계는 부담이 늘 전망입니다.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. 금융위가 조각투자 거래소 인가에 고심인데요. 안건 상정을 두 차례나 연기할 정도입니다. 첫 에스티오 인가를 앞두고 부담이 큰 모습입니다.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. 연초부터 상장사들이 자사주를 팔고 있습니다. 이달에만 벌써 열여덟 개사가 자사주를 처분했는데요. 보고서 공시 의무를 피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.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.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입을 열었습니다. 메모리가 아주 많이 부족하다고 말했는데요. 모건스탠리는 삼성전자 영업이익 이백사십오조를 전망했습니다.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. 가상자산 시장이 급격히 위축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이 일 점 사삼 퍼센트 하락하며 칠만 칠천 달러가 무너졌습니다. 이더리움도 사 점 일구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. 열 번째 뉴스입니다. 올해 첫 아이피오 대여 K뱅크가 등판합니다. 이번 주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 돌입하는데요. 희망 공모가는 팔천삼백 원에서 구천오백 원입니다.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